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금거래소의 송종길입니다. 요즘 자주 찾아뵙질 못했습니다. 금융권에 순회를 하면서 실물투자 설명회를 지금 현재 하고 있거든요. 6월 13일까지는 좀 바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직영점과 가맹점의 실버바와 실버코인, 은화가 되겠습니다. 판매량이 급격히 증가된 것을 보고 제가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방송 기회를 잡았고요. 이 장표를 보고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면 2018년 1월부터 7월까지는 실버바도 그렇고 은화도 그렇고 판매량이 좀 저조합니다. 8월 달부터 이제 금값도 그렇고 은값도 그렇고 좀 하락하는 추세를 보였었는데요. 금값과 은값이 하락했다 하더라도 이렇게 판매량이 급격히 증가하기에는 좀 모순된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사유가 왜 이런지에 대해서 한번 장표를 만들어서 설명드릴까 합니다. 보시면 3, 4분기 초반까지만 해도 이렇게 판매량이 저조했고요. 8월 달에 접어들면서 실버바도 그렇고 실버 코인도 그렇고 판매량이 확대되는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2018년 실버바 전체 판매량은 6.5톤이 되겠고요. 은화 같은 경우는 2.3톤입니다. 그런데 2019년 4월 15일, 그러니까 4월 달도 이제 절반이 지났죠. 4월 15일 누적 판매 기준 2019년도를 집계를 해봤더니 물론 4월 달은 현재 1.4톤 정도가 판매가 됐고요. 실버바 같은 경우는 은화 같은 경우는 한 600kg 정도가 나갔는데 남은 기간 판매될 걸 예상치를 좀 반영을 해봤습니다. 좀 보수적으로 잡기는 했습니다만 19년 누적 기준 4월 포함해서입니다. 실버바는 7.3톤 정도 판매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은화는 3톤이 약간 안 되는 수준에서 판매될 걸로 보여집니다. 다만 좀 놀라운 일은 2018년 실버바 전체 판매량을 4월도 다 안 지났는데 초과하는 판매 실적을 보이고 있고요. 은화 같은 경우도 2018년 1년 동안 판매된 것을 1, 4분기가 지나고 4월도 이제 절반 정도 지나간 지금쯤에 이렇게 3톤 가까이 판매됐다는 게 놀라울 따름입니다. 저희 직영점에는 이제 가맹점에서 실버바와 은화가 판매됐던 현황이고요. 금융권 같은 경우도 판매 배수를 놓고 보면 작년 1, 4분기 대비 약 7배 정도 판매량이 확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실버가 골드의 대체 수단으로서 고객분들이 투자 상품으로서 이제 관심도가 좀 늘어나는 현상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음 장표 한번 볼까요?
그래서 과연 실버하고 골드의 어떤 등락이 얼마만큼 차이가 있길래 이렇게 고객분들이 실버에 갑자기 관심을 갖는지에 대해서 찾아보게 됐습니다. 이 장표는 2008년 11월부터 현재까지의 그래프가 되겠고요. 가장 저점이었던 게 2007년부터 현재까지 이제 가장 저점인 게 실버 같은 경우 적색 부분이 되겠고, 이제 골드는 파란색 부분이 되겠는데요. 실버는 2008년 10월경에 9불대를 보였습니다. 온스당이고요. 다만 이제 가장 고점은 2011년 5월 달에 49불대를 보였고요. 온스당. 그러면 폭등을 하기 전에 가장 낮은 때가 이제 9불이고 가장 높을 때가 49불인데 약 5.2배 상승폭을 실버 상품들은 보였고요. 그 다음에 골드 같은 경우는 고점이 2011년 9월경이었습니다. 고점이 1894불 온스당 했었고요. 저점이었을 때가 2008년 10월경이었는데 온스당 713불이었습니다. 증가 배수를 놓고 보면 2.65배 증가를 했고요. 다만 이 증가 배수 갭 차이를 좀 보셔야 될 게, 골드 같은 경우는 2.65배 이제 증가된 반면 실버 같은 경우는 최저점에서 최고점이 5.26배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락 기조일 때 한번 볼까요? 골드 같은 경우는 2011년 9월 달에 고점을 찍고 난 다음에 계속 이제 하락하고 답보 상태를 보이고 있는데 가장 저점이었던 게 이제 1000불대였어요, 온스당. 그러면 하락폭은 고점 대비해서 그 가치가 55.6% 정도로 제일 많이 하락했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수준은 2011년 9월 고점 대비 가치가 1274.5불을 지금 온스당 하고 있는데 67.6% 가치 수준에서 멈춰 있습니다. 반면 실버 같은 경우는 2011년 5월달 고점이었는데 49불 대비 가장 저점이었던 게 13불대를 보였었고요. 그 가치가 28%까지 다운됩니다. 고점 대비해서 가치가 지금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실버는 다소 증가됐던 시기도 있었지만 계속 하락을 해서 13불대 28% 가치를 보였던 거와 별반 다를 거 없이 지금 현재도 30% 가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15불대를 보이고 있고요. 그러면 고점이었던 49불대 온스당, 이때 실버바 1kg가 200만원 했습니다.
지금은 1kg가 70만 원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거의 3분의 1 가치로 폭락을 했던 셈이죠. 그러면 반대 상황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실버는 이제 산업체 수요가 높기 때문에 증가를 하게 되면 골드는 저점에서 고점으로 올라가는데 약 2.65배 증가된 반면 실버는 저점에서 고점으로 증가될 때가 5.2배까지 증가됐습니다. 그러면 하락폭도 굉장히 크고 상승폭도 굉장히 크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 더 이상 제가 보기에는 이 저점에서 더 내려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세계 글로벌 경기 둔화가 좀 완화될 거라는 전망도 있고요. 특히나 이제 미국 경제 지표, 그다음에 중국의 경제 지표가 좀 개선되고 있다라는 게 최근 언론 전문가들 전망이고요. 그래서 실버는 산업체, 공업용 수요가 증가가 되면 될수록 그 가치가 이제 증가가 될 텐데요. 금을 대체하는 그 대체 투자 상품으로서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그 증가와 하락폭의 그 차이를 아마 고객분들이 인지를 하시고 금에 투자하는 것보다는 나중에 시세 차익 규모가 더 클 실버에 관심을 더 많이 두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은이 금보다 나은 이유, 이 부분이 이제 언론사에 나왔던 걸 제가 요약을 했는데요. 귀금속을 넘어 산업재로 이제 각광을 받는데요. 수요가 증가하더라도 공급의 절대량이 제한적이랍니다. 부족하다는 이야기죠. 지난 다년간 과거 자료를 놓고 보면 공급이 수요를 충족한 적이 거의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매장량이 약 23만 6천 톤인데 소비량은 금에 비해서 10배 수준이에요. 금은 2016년도에 연간 2,500톤, 2017년도는 3,000톤, 2018년도는 한 4,000톤 정도가 소비가 됐다라고 하는데 좀 보수적으로 잡아서 금의 10배이니까 한 3만 톤으로 보고요. 역산을 해보면 한 8년도 안 돼서 고갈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희소성이나 희귀성 놓고 보면 은이 골드보다는 더 높다라고 보겠습니다. 다음에 산업용과 비금속 용도로 양분되어 있습니다. 50대 50으로 사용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세계 경기가 호전이 된다 그러면 산업용으로 더 많이 쓰이게 될 겁니다. 그러면 앞서서 이야기했지만 그러니까 수요 대비해서 이제 공급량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라고 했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증가 배수가 금보다는 월등하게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금보다는 투기적 성향이 작기 때문에 아마도 그 그래프상 놓고 보면 하락폭이 금보다는 좀 더 낮아진 거 아닌가, 맞는 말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 다음에 이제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투자처로 가능하겠습니다. 다음은 금과 은의 시세에 대한 어떤 갭차가 더 벌어졌습니다. 과거 평균 금과 은의 가치 수준은 15대 1 수준이었는데 오늘 제가 단순 계산해 보니까 현재는 약 85대 1입니다. 골드 1kg가 실버바 1kg 85개와 맞먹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금의 가치 대비 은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여지가 충분하기 때문에 요즘 저렇게 판매량이 늘어나는 거 아닌가라고도 생각이 되고요. 다음에 이제 투자의 귀재들이라고 하는 그 워런 버핏이나 조지 소로스, 빌 게이츠 등이 이제 은에 투자해서 막대한 그 차익 실현을 했던 과거 사례를 설명드릴게요. 워런 버핏 같은 경우는 온스당 6달러 미만일 때 매입을 해서 약 19달러의 차익을 보고 매각을 했다라고 합니다. 아마 제가 보기에는 2011년 5월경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조지 소로스 같은 경우도 2008년에 매입을 해서 2011년 매각을 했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온스당 9달러, 이 부분이 아마 2008년도의 수준이니까 맞을 것 같고요. 49달러에 매각을 한 걸로 추정은 됩니다. 그다음에 빌 게이츠 같은 경우도 캐나다 광산업체에 투자를 해서 3배 이상의 주가 차익을 봤다라고도 하고요. 자, 요즘 그 일본보다는 대한민국에 좀 더 우호적인 짐 로저스, 요즘 언론 인터뷰 된 거 보면 남북이 통일을 해야 일본을 능가할 것이다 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짐 로저스는 과거 수차례 언론 인터뷰할 때 금값보다는 많이 하락했다는 이유로 은에 투자하겠다라고 재차 강조를 한 바가 있습니다. 예, 지금 현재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근래 들어서 유독 실버바나 은화 판매량이 증가가 되고 있어서 여러분들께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봤고요. 다음은 저희 회사에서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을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저희 한국금거래소 사이트 들어가셔서 요즘 인기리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이죠. 실버바가 100g, 500g, 1kg 상품이 있고요. 요즘 이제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죠. 실버 코인, 은화, 1온스 실버 드래곤 불리언 주화도 나가고 있고요. 이것은 이제 제가 들어가서 한번 볼까요?
실버 dragon bullion 주화 같은 경우는 그 20개들이 이제 한 세트로 판매가 되고 있고요. 오늘 기준으로 45만 8천원에 나가고 있네요. 전 세계적으로 25만 개 한정 판매 중입니다. 저희 회사가 거의 독점하다시피 구입을 해서 현재 직영점이나 가맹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특이사항은 이제 25만 개 한정 판매라는 거 세계적으로. 그 다음에 앞면에는 엘리자베스 2세 여왕 마크가 되어 있고, 그다음에 뒷면에는 힘, 재물, 행운의 상징인 용과 여의주가 바람과 구름을 배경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순도는 49급이고요. 온스당이니까 31.1g이 되겠네요. 보시면 20개들이 한 세트로 이렇게 그 밀봉이 되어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렇고요. 다른 상품들도 한번 볼까요? 이거는 호주 퍼스민트에서 제조를 해서 저희 회사에 공급을 하고 있는 상품이 되겠습니다. 다음엔 이글 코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1온스당이고 20개들이 한 세트로 나가고 있네요. 예. 미국 주화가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요즘 인기리에 많이 나가고 있고요. 액면가는 1불이네요. 아까 그 호주도 액면가가 1불부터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그 1달러는 기본 베이스에 이제 깔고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실질적인 거래는 그 가치보다 몇 배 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메이플 bullion 주화로서 20개들이 세트 구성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뭐 저희 직영점도 괜찮습니다만 살고 계시는 데에서 가장 근거리에 있는 가맹점들 방문하시면 구입이 가능하겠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메이플 bullion 주화가 되겠고요. 요거는 액면가가 5불이네요. 캐나다 화폐로 이제 5불이라는 거고요. 25개들이 한 세트로 나가네요. 판매가가 57만 4천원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그 외에 이제 퍼스민트에서 오는 캥거루 bullion 주화, 그다음에 올해 돼지의 해죠. 돼지해 bullion 주화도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액면가가 30불인 호주 달러로 1kg짜리 실버 코인도 지금 판매되고 있습니다. 오늘 기준으로는 73만 3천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네요. 그래서 이와 같은 다양한 그 실버 상품들이 저희는 거래되고 있고요. 요즘 많은 고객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가맹점 등에서 좀 많이 판매가 되고 있다 보니까 실버바 같은 경우는 한때 한 달 정도 납기가 대기를 해야 되는 그런 기현상이 벌어지고 있고요. 빌런주화도 저희가 구매를 해오면 해올 때마다 계속 shortage 현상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실버가 저점이기 때문에 시기적으로는 구입을 해 두시는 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요. 분명히 후회하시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방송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